반갑다. 너희들이 지금 내 말을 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다. 자, 그냥 말할게. 자, 섹스를 했다. 근데 그 사람이 너에게 요구한다. 욕을 하면서 너의 기쁨을 표현해라. 이게 무슨 말일까? 너의 기쁨을 표현해라. 그 사람이 너에게 나 너무 좋아, 죽을 것처럼 좋아, 또는 비명을 지르든지 그딴 내가 좋다는 걸, 또는 욕으로 좀 표현해봐. 욕, 격한 욕으로. 잠시 이런 말을 하는 내 주디가 썩어 들어가지만, 얘들아, 육체의 욕망의 끝은 동물이 되는 것이다. 물론 섹스를 동물적으로 그렇지 하는 것일 수도 있지. 그건 맞아. 근데 욕을 해서 네 기쁨을 분출해라. 소리를 질러라. 괴성을 질러라. 아이, 너희가 혹시 이런 사람을 만나고 있다면 버려라. 널 완전히 섹스의 도구, 욕망의 도구로 만나고 있는 거니까. 알겠느냐? 널 개로 취급하고 있는 거니까. 요즘 이런 것들이 졸라게 많아. 왜냐면 포르노 역겨운 포르노들이 많거든. 진짜 역겨운 오바이트 무슨 그런 것만 쳐보고 사니까 여자를 만나면 그 포르노에서 봤던 것을 흉내내려고 하는 거거든.
끝내라. 좋은 말 할 때 악마 같은 새끼들하고 섹스하고 계속 만나면 너희들 영혼이 전염돼버려. 알겠냐? 한번 태어난 인생을 그래 살면 안 된다. 네 몸과 마음을 소중하게 다뤄라. 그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사는 삶의 태도야. 쾌락은 삶의 일부분이야. 신이 쾌락도 만들었어. 우리 인간의 몸에 쾌락을 느끼라고. 근데 그 쾌락이 중심에 들어가 버리면 동물이 되고 악마가 돼. 쾌락은 우리 삶에서 어느 부분 필요해. 우리가 정상적으로 살기 위해서. 근데 그 쾌락이 중심에 들어가 버리면 더 큰 쾌락을 요구해. 옛날에 외국에서 크게 복권 당첨된 사람이 있어. 이것저것 별짓 다 했지. 왜? 엄청난 돈을 벌었으니까. 마지막에 그 사람이 했던 게 뭔 줄 아느냐? 굶기 놀이를 했어. 밥을 안 먹고 굶기. 왜냐면 굶으면 어떤 쾌락이 느껴질지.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쾌락을 다 경험해봤는데 딱 하나 안 해봤대. 그게 굶기였대. 그래서 요트에서 굶기 놀이 하다가 굶어 죽었어. 그만하자.